요즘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 무더위를 뚫고 그 코스모스가 많이 펴 있더라고요. 아파트 앞인데 저 멀리 코스모스가 좀 피어 있어요. 나오자마자 찾네요. 아, 코스모스 맞나? 잎이 많이 뜯겼어. 너무 바로 찾아서 아쉬우니까 딱 두 번만 더 찾고 두 스팟만 더 찾고 끝낼게요. 여기는 이제 저희 아파트 뒤에 공원이 있어요. 그 공원에도 꽃이 많을 것 같아서 거기까지만 올라가고 <laughs> 마무리하죠. 코스모스 아닌데 여기 무궁화 폈네요. 무궁화. 오. 아, 아침 아홉 시인데 땀이 벌써 줄줄 납니다. 어, 저까지 올라가야 되는데. 여기도 원래 꽃이 많이 필 수 있는 곳인데 칡넝쿨이 다 점령해가지고 아쉽네요. 거기도 더운가 봐요. 사라졌어요, 뜨거운 햇빛에. 메뚜기. 공원을 거기. 여기 집 뒤에 공원인데요. 놀랍게도 이름이 기자촌 공원입니다. 실제로 군사정권 때, 박정희 정권 때 기자들을 여기 이주시켜서 다 모여 살게 했다고 해요. 지금은 이제 은평 뉴타운으로 다 바뀌었죠. 그래서 여기 북한산 자락을 따라서 예쁘게 공원을 조성해놨습니다. 공원이라기보다는 사실 산이죠. 아, 진달래는 봄에 피죠? 없습니다. 와, 여기 하얀 들꽃이 잘 안 보이시죠, 근데? 아, 코스모스 없는데?
진짜 덥습니다. 온 김에 운동이나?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이 코스모스는 아닌데 노란 꽃이 있습니다. 처음 봅니다. 처음 봐. 어때, 힐링 되시나요? 이번에는 김흥국 아저씨의 분신이 있습니다. 오. 왕개미가 옵니다. 왕개미, 작은 개미에게 갑니다. 도망갑니다. 제 기억에 코스모스는 들판에 많았던 것 같아요. 이런 산에는 별로 없었던 것 같고, 그래도 오늘 하나 찾았으니까. 아, 다 젖은 거 봐요. 땀.